안녕하세요. 김거희티비입니다. 황교안 당대표가, 자유한국당의 황교안 당대표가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고 왔어요. 이것에 대해서, 이 내용에 대해서 김문수 전 지사님이 본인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린 게 있습니다. 이 글을 저는 오늘 소개를 한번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김문수 전 지사님의 페이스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올렸던 글인데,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오당 대표가, 황교안과 문재인 두 명이 본 게 아니고 야당 대표들이 다 같이 모인 자리였습니다. 황교안 당대표가 일 대일 문재인과 황교안 둘, 일 대일만 만나자 이런 식으로 요청을 계속했는데 계속 이게 안 됐죠. 그러다 보니까 다섯 명 다 와라. 다섯 명 한꺼번에 내가 만나줄게. 문재인이 이렇게 하니까 여기에 또, 또 양보를 하면서, 양보의 왕도 아닌데 정말 양보심이 많은 것 같아요. 황교안 당대표는 당대표가 되고 나서부터 무수한 양보를 지금 문재인 대통령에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또, 또다시 그 양보를 하면서 오당 대표와 함께 문재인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소재 수출 규제 대책회의를 마치고 공동 언론 발표문을 내놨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이 회담을 제안하고 합의함으로써 문재인과 주사파들은 아베의 반격으로 궁지에 몰렸다가 뜻하지 않는 원군을 만나서 큰 성과를 거뒀습니다. 뜻하지 않는 원군은 황교안 당대표를 말하는 겁니다. 자유한국당 제일 야당의 당대표가 문재인의 원군이 되어줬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 역시 자유한국당도 우리 민족끼리 노선에 동참하지 않을 수 없지? 토착 왜구라는 프레임에 걸리지 않으려면, 토착 왜구 소리를 듣지 않으려면 별 수 없지? 문재인 대통령이 아베의 반격을 받은 까닭은 김정은과 함께 우리 민족끼리 반일 종족주의에 빠져서 한일협정을 위반하고 위안부 합의를 파기했기 때문입니다. 황교안 대표가 내놓아야 할 대답은 한일 국가 간 협정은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 때 맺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박근혜, 박정희 이 사람들이 적폐가 아니다. 엄연히 지난 전 정부의 대통령직을 수행했던 사람들이다. 박, 아무리 문재인이 박정희와 박근혜가 싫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두 대통령 때 맺은 것이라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어야 했다. 황교안 당대표가. 그런데 지금 황교안 당대표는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시진핑과 어울려서 철진한 반일 운동을 한답시고 한일협정을 파기하는 깽판을 치다가 아베의 반격을 받고 문재인이 아베한테, 일본한테 여러 번 공격을 했어요. 이 공격에 아베가 반격을 한 겁니다.
이번 경제보복 조치는 그야말로 문재인의 선공에 아베가 보복을 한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보복에 또다시 보복을 하겠다고 하면서 일본 불매운동, 반일운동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복수는 복수를 낳습니다. 이것은 진리예요. 그런데 이 복수에 또 다른 복수를 하겠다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 그야말로 캠페인 같은 걸 하고 있는데 여기에 좀 여기에 동참하는 모습을 염려를 하고 있어요. 아베의 반격을 받고 휘청거리는데 황교안 대표가 나서서 문재인 편을 들며 아베를 꾸짖는 합의문을 발표했으니 일본과 국제, 전세계 외교가에서 어떻게 보겠습니까? 아, 자유한국당도 문재인과 다를 게 없는 반일 종족주의자들이구나. 외국은 이렇게 볼 거다. 야, 대한민국은 다 똑같아. 여야 할 것 없어. 모든 정당이. 그래도 우리가 믿었던 자유한국당마저도 문재인과 똑같다. 이 반일 문제에 있어서는 반일 종족주의자들이다. 이렇게 볼 것이 뻔하다. 전 세계가. 대한민국에는 쓸만한 당이 없어. 이렇게 볼 수 있다. 자유한국당이 가야 될 길은 문재인, 김정은과 함께 죽창을 들고 우리 민족끼리 항일 무장 투쟁 노선으로 과거로 가는 게 아니라 미국, 일본과 함께 세계 시민의 길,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길로 그런 미래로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김문수 전 지사가 했습니다. 그럼 과연 김문수 전 지사가 뭘 보고 이렇게 이런 얘기를 했느냐? 문재인 대통령 여야 오 당 대표 회동 공동 발표문입니다. 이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보기에 짜증날 수 있는데 우리도 그래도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여야 오 당 대표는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에 대하여 심도 있게 논의하였으며 아래의 사항에 대하여 인식을 공유했다. 이것에 사인을 한 거죠. 황교안 당대표가 이 내용에 동의를 했다. 공식적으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는 자유무역 질서에 위배되는 부당한 경제 보복이며 한일 양국의 우호적, 상호 호혜적 관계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조치라는데 정부와 여야는 인식을 같이 한다. 일본 정부는 경제보복 조치를 즉시 철회하고 화이트리스트 배제 등의 추가적 조치는 한일 관계 및 동북아 안보협력을 위협한다는 것임을 분명히 인식해 외교적 해결에 나설 것을 촉구한다. 이미 누차례 일본이 외교적으로 해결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이걸 다 거절했어요. 문재인이. 그래서 결국에 이런 경제 보복까지 한 것인데 뒷북을 치고 있어요. 또 다 같이 외교적 해결에 나설 것을 촉구한대요.
참 이러고 있습니다. 이 둘째, 여야 당대표는 정부에 대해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로 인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차원의 적극적인 외교적 노력을 촉구하였으며 대통령은 이에 공감을 표하고 실질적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다. 그나마 이 얘기가 좀 괜찮습니다. 여야 당대표들이, 당대표들이 정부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차원의 적극적인 외교적 노력을 촉구했다. 그리고 문재인이 이에 공감을 표하고 실질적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다. 요 두 번째 줄은 그나마 좀 괜찮은 내용입니다. 세 번째, 정부와 여야는 일본의 경제보복 대응에 초당적으로 협력하고 우리 경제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며 국가 경제 펀더멘탈 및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함께 노력한다. 하나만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범국가적 차원의 대응을 위해 비상협력기구를 설치하여 운영하기로 한다. 이것도 뻘짓이죠. 이런 거 외교만 잘 쓰면 이런 얘기 전혀 안 해도 되는데 참 어떻게 보면 엉뚱한 짓을 하고 있어요. 세 번째, 우리나라가 모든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을 다 할 겁니까? 국제, 글로벌 시대에 각자 잘하는 거 하면 되고 외교적으로 잘 풀면은 아무 문제가 없었던 상황을 이 지경까지 만든 게 문재인인데 그것을 외교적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 하면 되는 걸 갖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자력갱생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세 번째에 넣은 겁니다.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함께 노력한대요. 그야말로 시장경제 프로세스에 대한 뭘 이해해서 오는 얘기를 세 번째에서 떠들고 있습니다. 넷째, 정부는 여야와 함께 일본의 경제 보복에 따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소통과 통합을 위해 노력한다. 여야와 함께 정부가 일본의 경제보복에 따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소통과 통합을 위해서 노력하겠다. 우리가 같이 하겠다. 야당 대표들도 정부와 함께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글쎄요, 황교안 당대표가 지적할 거는 그래도 다 지적을 했어요. 외교 라인이 문제다. 그리고 지금 문재인 정부가 팔 개월 동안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일본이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에 대한 그 어떤 대비도 하지 않고 있다가 떡하니 맞고 나서 이렇게 삽질을 하고 있다. 이런 부분, 그리고 이 이후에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내용까지 그래도 꽤 괜찮게 내용을 담아서 발표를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프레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프레임 자체가 일본이 잘못한 거야 지금.
우리 문재인 정부도 잘못했지만 일본이 잘못한 거야 하면서 자유한국당이 좀 중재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본의 아베와 문재인의 싸움을 말리기 위해서 중간에 딱 끼어든 것 같은 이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 너 왜 이렇게 대비 안 했어? 일본이 예전부터 때린다고 했는데 왜 대비 안 했어? 이렇게 외교가 말아먹을 동안 너네 뭐 했어? 그러나 일본, 너네도 너무하잖아. 너네도 잘못한 거야. 왜 이런 짓을 해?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중간에 쏙 들어와서 아베와 문재인의 싸움을 좀 말려보려고 하는 이런 모양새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문재인 대통령과 만나서 뭘 자꾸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자유한국당을 야당 취급도 안 합니다. 야당 취급도 안 하고 지금까지 수차례 뭐 하나 양보한 적도 없어요. 지금까지 수개월간 황교안이 당대표 되고 나서 단 한 건도 양보하지 않고 있는 민주당과 청와대예요. 지금까지 양보는, 물러서는 건 항상 자유한국당의 몫이었습니다. 양보도 다해, 뭐 책임도 더 지려고 해. 야당, 야당인데, 여당도 아니고 야당인데 본인이 책임지겠다고 하고 양보도 다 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일반 국민들이 볼 때 문재인 정부가 지금 정말 잘못했다고 보지 않게 되는 겁니다. 어, 그러네. 역시 지금 이것은 일본이 잘못한 거야. 우리나라는 별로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아. 봐봐. 모든 당이 똘똘 뭉쳐서 지금 일본과 싸우려고 하고 있잖아. 그러므로 문재인은 별로 잘못한 게 아닌 것 같아. 이 일이 이제는 수습이 잘 되든 안 되든 문재인 정부에는 별로 타격이 없게 모양이 돼버렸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미 같은 배를 타버렸어요. 자유한국당이. 정말 이 잘못한 것은 문재인 정부인데 이것을 같이 덤텅이를 쓰게 생겼다. 자유한국당이. 이렇게 함으로써 같은 배에 올라탔다. 그래서 뭐 세세하게 들여다본다고 하면은 뭐 자유한국당의 당대표로서 할 말을 충분히 했기도 했지만 전체적인 프레임으로 볼 때는 완전 지는 싸움. 정말 문재인이 잘못한 것을 우리가 나눠지게 되는, 자유한국당이 나눠지게 되는 이런 식의 모양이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국민들이 볼 때 만약에 이 결과가 나빴다고 하더라도 문재인 정부에 질책을 할 수 없게 돼버렸어요. 왜냐면 모든 정치권이 문재인 정부와 같은 배를 탔으니까. 지금 반대하는 당이 없어요. 그런 상태로 지금 가고 있어요. 글쎄요. 오히려 저 같으면 아주 대척점을 딱 세워갖고, 봐라, 너네 실력이 고작 이 정도밖에 안 된다. 문재인 정부 실력이 이거다. 다 말아먹고 지금까지 일본에 살살 약 올리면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지금 문재인 정부는 본인의 경제정책 실패를 일본의 경제보복으로 덮기 위해서 위장을 또 하고 있다.
지난번에는 위장평화쇼를 하면서 북핵 폐기가 당연히 될 것처럼 이렇게 국민들에게 사기를 치더니 이번에는 일본의 경제 보복으로 마치 대한민국의 경제에 위기가 온 것처럼 이렇게 속이기 위해서 일부러 일본의 아베를 수차례 약 올린 게 아니냐, 이런 주장을 하는 게 더 이로웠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치적으로도 이롭고 국익에도 더 이로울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미국과 일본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보겠어요? 어? 자유한국당은 그래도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구나. 자유한국당은 정말 진실을 말하고 정말 이 외교의 판을 제대로 보고 있구나. 이렇게 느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일이 실패를 했을 때 그때 대척점에 서 있던 반대의 주장을 하던 자유한국당에 국민들이 눈길을 줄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자유한국당은 우파가 뭡니까? 진실, 자유, 이 두 가지가 핵심 가치 아닙니까? 진실은 어디가 있어요? 정말 지금 일본이 너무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문재인이 너무하다고 생각해요. 계속 약 올렸잖아요, 솔직히. 문재인이 아베를 계속 무시하고 괄시하고 약을 살살 올렸잖아요. 그래서 아베가 참다 참다 못해서 경제 보복을 한 겁니다. 그것도 우호국과 동맹국에게 주던 혜택을 줄이는 것으로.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뭐 불매운동 캠페인이 벌어지고 있어요. 정말 웃기는 짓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불매운동 캠페인을 하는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 이런 거예요. 야, 일본이 우리를 동맹국 대우, 우호국 대우를 안 해주니까 반일 불매운동 캠페인을 열심히 하면서 우리를 동맹국 대우를 해줘. 우리를 우호국 대우를 해줘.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황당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 우호국 대우, 동맹국 대우 안 해줘? 하면서 지금 떼쓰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왜? 문재인 정부가 아베 면전에다 대놓고 수차례, 그리고 우리나라 국방부가 공식적으로 일본은 우리나라 동맹이 아니야, 이렇게 했기 때문에 동맹국에 주던 혜택, 우호국에 주던 혜택을 없앤 건데, 지금 반일 캠페인을 하면서 불매운동을 하면서 우리를 우호국 대우를 해줘, 동맹국 대우를 해줘, 이 짓을 하고 있는 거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런데 이것을 엄밀히 정확하게 따지고 자유한국당이 이거는 지금 이런 내용이다, 지금 문재인이 말아먹은 거다, 일본이 잘못보다, 일본의 잘못보다 오히려 이번에는 대한민국의 잘못이 더 크다, 이런 주장을 아까 김문수 전 지사가 했던 그런 내용을 우리는 얘기를 했어야 했다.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도 문재인 정부와 같은 배를 탔다. 참 저야말로 저야말로 정말 자유한국당을 칭찬하고 황교안 당대표를 칭찬하고 싶어요. 그런데 저와는 너무 다른 생각으로 자꾸 가요.
저랑 전혀 다른 생각, 제가 생각하는 것과 거의 정반대로 가고 있는데 이것을 칭찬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양심이 있지, 저도 생각이 있는데 제 생각을 버리고 내 생각과 다르지만 무조건 잘했다고 칭찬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정말 생각이 다르다. 참 이래서 칭찬을 하고 싶지만 칭찬을 할 수가 없다. 이제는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번 일본 프레임 이미 되돌릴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또 말을 뒤집으면 얼마나 또 허나하겠어요. 국민들이 볼 때 뭐라고 하겠어요. 참 대책이 없는 그런 상태에 처해 있는 자유한국당입니다. 그냥 제가 볼 때는 황교안 당대표가 너무 착한 것 같아요. 너무 좀 순진하고 너무 착하고 정치가, 정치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너무 모르다 보니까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황교안 당대표가 나는 오로지 국익만 생각했다. 정치 같은 거 따지지 않고 나는 그냥 오로지 국익만 생각하고 이 행동을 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냥 국익만, 이 정치 정세의 문제, 뭐 정무적 판단 이런 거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외국에서 우리를 어떻게 볼까, 그리고 진실에 대한 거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생각을 못하고 지금 상태에서 그냥 본인이 생각하는 국익만 따라가다 보니까 이러한 상태에 처하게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착한, 착해도 너무 착한 야당 대표가 아닌가 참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사실 딱히 대안도 없어요. 그래서 좀 더 고민을 해보고 이 상황에서 이 상황을 어떻게 우리가 타개를 해야 될까, 이것을 고민을 좀 더 해보고 다시 그 아이디어가 생각이 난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